뭐야, 건이야? 그거 뭐 하는 거야?
하나도.
그 뭐야, 상어야?
이모, 이모.
그건 뭐지?
엄마, 왜?
응? 블랙. <laughs>
하요, 하요, 하요요, 하요, 하요, 하요요, 요, 다, 상어, 다, 장어, 장어, 장어,
응?
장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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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어.
응? 응?
뭐야? 엄마 이거 안 돼요.
저거 무슨 뭐 업그레이드 한다고 이거 켜놓으래. 아까 어떤 아저씨가 와가지고 이거 설치하는 아저씨가 오셔가지고 이거 어저께 안 돼가지고 그냥 불렀잖아, 아까 사람. 그랬더니 이거 무슨 뭐 이거 그냥 이거 셋탑박스 이거 바꾸고 저거 안 된다고 켜놓으라고 그랬어. 잠깐만. 어? 뭐가 안 된다고.
너무 춥더라고요. 패딩을 입었는데도 춥고 불도 조금 다시 정리를 하고.
에? 음악 틀어줘? <laughs>
안 돼요.
뭐가 안 돼요?
이건 돼요.
그게 뭐가 안 되는 거예요? 응? 뭐가 안 돼요, 건이야? 응? 건이야, 등 좀 이렇게 피세요. 자세, 등. 이렇게. 옳지. 뭐가 안 되는 거예요?
눈, 눈, 눈.
눈이야? 와.
노랑.
노랑. 옐로우. 노랑.
빨강.
빨강.
또 건이 만들고 엄마한테 짠 해주세요. 엄마 그러면 저거 맛있게 쓱싹쓱싹 같이 할까요? 해가지고 올까요? 건이 그럼 이거 하고 있어요? 엄마가 음악 틀어줄까요? 건이야, 영어 아니면 한글?
한글.
한글 틀어줘?
아지.
알았어요. 쏙.